네, 이번 시간에는 오늘 시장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히 전기차와 2차전지 관련주가 오늘 약간 주도를 했었는데요. 함께 보도록 하고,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미국 시장이 우리나라가 이제 선거일 때문에 쉬는 동안에 그동안에 굉장히 며칠간 반등을 이렇게 하다가 어제 약간 눌림 같은 조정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1.86, 나스닥 같은 1.44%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침에 우리나라 장도 시작할 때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는데 다행히 나스닥 선물이 이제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오르면서 오전에 잠깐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나오다가 나스닥 선물이 급반등하면서 같이 시장 자체가 전체적으로 오르는 장이 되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2%권의 상승, 코스피 같은 경우는 내렸다가 거의 약간 보합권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게 장중 수급을 보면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코스닥보다 좀 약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이제 매도를 5천억 원 정도 했고요. 코스닥은 대신에 외국인이 사줘 가지고 그리고 전체적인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코스닥이 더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코스닥 쪽 종목들이 이제 반등도 더 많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어제 이제 테슬라 쪽을 보면 그 테슬라 주가 우리 장이 이제 어제 쉬고 그리고 이제 그 전부터 해서 실적 발표가 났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테슬라 해외 주식 테슬라 차트입니다. 네. 근데 테슬라가 여기 아마 여길 거예요. 여긴가 여긴가가 실적 발표가 나면서 원래는 테슬라의 실적이 이번에 뭐 코로나 영향도 있고 해서 자체적으로도 그렇게 이제 좋게 기대를 안 했었는데 1분기 실적 발표가 났는데 예상보다 훨씬 좋게 나와서 어떻게 보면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테슬라가 갑자기 급반등을 했습니다. 거의 두 번째 여기 저점부터 해서 거의 60% 가까운 반등이 나왔고요. 그로 인해서 한국도 전기차 시장들이 약간 눈치를 보면서 전기차 종목들이 움직일까 말까 했는데, 우리가 저기 선거일까지 쉬는 날까지 포함해서 테슬라 지속적으로 또 갭이 뜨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또 13% 뜨고 어제는 약간 이제 멈춰 있지만 한국 시장도 충분히 오늘 전기차 쪽이 시장이 만약에 나스닥이 하락하지 않고 무난하다면 갈 거란 생각을 갖고 관심 종목으로서 지켜봤습니다. 예상대로 이제 전기차 쪽 종목이 움직였는데요. 아침에 이제 살게는 충분히 있었고, 보면 이렇게 시장이 하락한 흐름이 나왔을 때 오전이죠. 이때 전기차 쪽 종목들이 주춤주춤 올리다가 똑같은 이제 멈추는 반응이 나왔었는데, 특징적인 전기차 종목을 보면 일단 세력주 중에서는 우리산업홀딩스가 있었고요. 아침부터 얘는 눈치보다 바로 올려버렸거든요. 고점 돌파하고 일봉상으로는 이미 이제 자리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여기가 이제 스윙으로 치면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되겠죠. 21선이 돌아나가면서 지금 여기 어떻게 보면 갭으로 띄워서 자리를 지금 약간 파동 형태를 만들었죠. 그 파동을 지금 모으면서 약간 눌림이 나온 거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추세를 전환하는 시점에서 눌림이 나온 거고, 거기서 거래량도 주고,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한 3,900원, 4,000원 기준으로 손절을 잡고 스윙을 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이 다음날 이렇게 쳤고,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고점을 단타 같은 경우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줄여서 보면 3분봉 같은 경우에 자, 오전에 충분한 이런 식으로 추세가 들어오고 수급이 들어온 다음에 시장이 이렇게 멈칫하면서 같이 얘도 멈칫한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이때 안 밀리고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런 식으로 여기 자리가 되겠죠. 이게 기술적으로 보면 돌파 매매의 구간이고, 좀 세부적으로 보면 돌파 다음에 돌파인데 돌파 안에서 살짝 눌림을 노리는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자리에서 이제 호가창 수급을 보고 안 밀리는 흐름을 보고 여기서 이제 샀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시장이 반등하면서 같이 오늘 크게 반등을 하면서 오전에 큰 시세를 아예 줘버리고, 얘는 되게 가볍습니다. 시가총액이 1,000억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되게 가벼운 종목이라 세력들이 작정하고 한번 쫙 써버리더라고요. 거의 오전에 고점이 나와버렸죠. 그렇게 해서 한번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고요. 그 뒤로는 이제 약간 힘이 빠져서 이제 횡보하는 흐름. 근데 전기차가 나쁘지 않으니까 뭐 급락하지는 않고 고점에서 횡보하는 흐름으로 마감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세력주 쪽에 이제 가벼운 종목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전형적인 급등하고 이제 횡보하는 흐름으로 끝났고요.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산업홀딩스였고 아침에 매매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들은 이제 이것만으로도 오늘 전기차가 이끌었다고 할 수는 없죠. 이끌었다고 한 이유는 이제 얘는 수급 자체적으로 개인 수급, 개인 세력적이 올리는 종목인데, 실제로 예를 들면 오늘 삼성SDI, 일진머티리얼즈, LG화학, 에코프로비엠 등의 종목들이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한마디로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면서 하루 종일 꾸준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초반에는 비슷하게 이렇게 밀린 흔적이 있고요. 지수가 안 좋았으니까요. 그리고 똑같이 지수 반등과 함께 지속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양매수로 계속 끝까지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충분히 수급주의 관점에서, 수급 매매 관점에서 공략할 타이밍이 많았고요.
오전에 돌파했다가 눌리면서 지수를 보면서 따라갈 수도 있었고, 아니면 이 오전 고점을 돌파하는 타이밍에 수급을 확인하면서 역시 같이 돌파 타이밍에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좀 살 타이밍을 안 주긴 했는데 조금 눌림폭이 좀 약했고 사긴 좀 애매했죠. 뭐 근데 짧게 이런 식으로 눌림목마다 지지선을 확인하고 단타를 치는 건 가능했고요. 네. 그런 식으로 공략할 수 있었고, 전체적으로 강했던 게 일진머티리얼즈, 삼성SDI, SDI 같은 경우도 계속 우상향했죠. 얘는 비슷한 타점으로 오전에 잡을 수도 있었고, 그리고 돌파 역시 가능했고, 눌림목도 여기 12시점에 충분히 눌림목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큰 시세를 주고 3파동의 시세가 거의 나온 다음에도 눌림을 주고 1시 45분경에 또 한 번 더 들어갈 타이밍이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수급주가 장중에 이제 주도주로서 수급주가 외인기관이 계속 양매수로 산다는 경우는 거의 뭐 보통 주식은 이제 점심이 지나면 오후에 밀리지만, 수급주 같은 경우는 돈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끝까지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게 많기 때문에 끝까지 먹을 폭이 이렇게 나옵니다. 참고로. 그래서 그날 주도주 수급주가 발견하면 이렇게 끝까지 먹을 수 있어서 되게 끝까지 공략을 하면 좋고요. LG화학도 이제 대형주지만 역시 똑같은 전기차 지금 관련주로서 아침에 큰 하락을 하고 역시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외인기관이 들어온 종목들이 오늘 같이 들어오면서 전기차 쪽, 그리고 2차전지 쪽, 2차전지를 알 수 있죠. 같은 개념이죠. 전기차, 2차전지는. 지금 굉장히 이렇게 강한 흐름을 보여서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똑같이 보면 기관과 외인이 양매수했고 전일날도 매수했죠. 이 징조가 보이는 게 다 전일 어제부터 해서 전일날도 다 같이 이렇게 매수를 하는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외인과 기관들이 역시 관심을 가지고 이날부터 계속 가지고 있다는 거죠. 사실 이날 보고 오늘 확인하고 오늘 아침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매매가 정석인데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날 매집 같이 하고 오늘 2차적으로 쏴준 날이죠. 매집하고 쏴주고 똑같죠. 매집하고 쏴주고. 근데 이런 종목 말고 이제 개인들이 들어온 종목 중에서는 우리산업홀딩스를 제외하면 뭐 크게 그렇게 많이 간 종목은 없었어요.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도 그냥 횡보 정도 했던 분위기고 한 3%, 3.57% 오르긴 했는데 얘는 이제 외인 기관이 크게 주도한 종목은 아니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이 정도 흐름이었고, 그 외에 다른 이제 2차전지 종목들도 뭐 크게 외인 기관이 직접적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 크게 가는 흐름은 없었습니다. 주도주로서 오늘 외인 기관이 직접적으로 이제 관여했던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인데요. 네. 오늘은 상당히 전기차 쪽을 어제 우리 장이 쉬었을 때 테슬라가 좋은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이 테슬라 흐름이 거의 다 회복을 했죠. 고점 대비 가까이 지금 60% 가까이 단기적으로 올랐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 우리 장이 반영을 못 받았으면 뭐 전체적인 하락장이 안 나왔다면 충분히 오늘 하락할 뻔했지만 결국은 이렇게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걸 확인하고 나서 충분히 공략할 여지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다른 물론 뭐 이렇게 비메모리나 뭐 5G도 움직이긴 했는데 오늘의 주도 섹터는 이제 전기차, 2차전지 섹터였고요. 지금 이런 자리들이 지금 일봉상으로 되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충분히 수급을 통해서 뚫었기 때문에 다 좋은 모습이죠. 지지선, 저항선, 뭐 이평선 다 뚫은 모습이라 어느 정도 지금 이런 종목들은 앞으로도 계속 보면서 이제 눌림목을 잡든지 아니면 다음에 또 한 번 더 칠 때 똑같이 뭐 돌파 매매를 하든지 충분히 먹을 자리가 앞으로도 많을 거라 생각되고, 테슬라 어쨌든 실적이 좋게 나왔으니까 지금 뭐 전체적인 시장이 다시 뭐 하락하든지 폭락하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실 다른 종목들은 눈에 안 보였고 그래서 거의 이런 종목들로 매매를 했고요. 우리산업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올라서 이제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보단 수급이 오늘 제대로 들어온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뽑아놓은 이런 종목들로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또 전기차가 어떻게 흐르는지 보고, 전기차 그 반등폭이 이제 나오긴 했는데 다른 데에 비해서는 아직 조금 덜 나온 폭입니다. 이런 거 보면 거의 다 회복했잖아요. 뭐 많이 회복하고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더 훨씬 많이 가고 했는데, 그래서 아직도 먹을 폭이 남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잘 보고 관심 종목에 넣어서 한번 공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테슬라의 이제 이런 깜짝 실적 서플라이즈에 의한 지금 급반등을 이용한 우리나라 시장이 이제 한번 이제 쉬는 타임을 갖고, 그리고 이런 수급 매집을 활용해서 오늘 아침부터 노리다가 이렇게 매매를 좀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2차 전지와 이제 전기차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